Hello everyone! 순간 발사 plus minus question의 에리카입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sweet한 이 노래 들리시나요? 바로 stevie wonder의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우리 모두 다 한 번쯤은 들었을 그런 노래이고요. 이 제목부터가 연인에게는 누구나 한 번쯤은 꼭 이렇게 얘기했을 법한 그런 문장이죠. 나 사랑한다고 말하려고 전화했어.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자, 여러분 그러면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의 plus minus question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Let's go! 그 멜로디가 계속 머릿속에 맴도는 것 같아요. I just call to say. 죄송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laughs> Here comes today's first sentence. 오늘의 문장은 바로 단순 과거죠. I just called to say 자꾸 나오네요. <laughs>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자, 그러니까 즉 나는 전화했었다. 왜요? To say 말을 하려고. 무슨 말을 하려고? I love you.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하려고 당신에게 전화했어요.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플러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마이너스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나는 그냥 전화하지 않았어요. 당신에게 사랑한다고 얘기하려고 전화하지 않았어요. 라고 얘기할 때는 minus, 부정문이죠. I didn't just call. 이렇게 표현합니다. 과거형일 때는 didn't가 들어가고 바로 원형, 그렇죠. 동사 원형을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Didn't 자체를 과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뒤에는 바로 동사 원형을 쓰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I didn't just call to say I love you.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다소 어색할 수도 있지만, 문장 자체가 어색할 수도 있지만 plus minus question으로 바꾸는 그 훈련을 통한 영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formula를 익힌다 생각하시고, 자, 이 문장을 question으로 바꿔볼게요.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하려고 내가 전화했을까? 전화했었을까? 이런 문장이 될 수 있는 question입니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question으로 바꿔본다면? 그렇죠. Did가 들어가야 되겠죠. 과거, 단순 과거의 question일 때는 did가 바로 앞에 위치해야 되는 거 기억하시고요. Did I just call to say I love you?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 내가 나에게 이렇게 묻지 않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너 나 사랑한다고 전화했었던 거야? 라고 얘기할 때는 Did you just call? 너 그래서 전화했던 거야? To say you love me?
당신이 나 사랑한다고 얘기하려고 나한테 전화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보다 조금 natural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되겠네요. 자, 바꿔보겠습니다. Korean to English. 자, 그는 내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했어요. 그는 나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했어요. 누가 전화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가 전화했다라는 거죠. He just called. 왜요? To say he loves me. 이번에는 여기 뒤에 s가 붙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가 나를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그는 전화했어요 라는 느낌으로서 He just called to say he loves me. Don't forget. 자, 그리고 마이너스입니다. 그는 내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He didn't just call to say he loves me. He didn't just call to say he loves me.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He didn't just call. 그는 전화하지 않았어요. To say he loves me. Excellent. Question은요. 그가 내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했나요? 라고 얘기할 때는 자, 과거형 질문이죠. Did he just call? Did he just call to say he loves me? Did he just call to say he loves me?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excellent. 자, 이 formula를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두 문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리카의 extension. Let's go. 자, 첫 번째 문장이죠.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했어요. 자, 어떻게 문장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의 문장이죠. 나는 전화했어요. I just called. 그렇죠. 왜요? 말을 하려고. To say. 당신을 사랑한다고. 어떻게 해요? I love you. 그래서 오늘의 타이틀송이 되겠죠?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무언가 missing 퍼즐이 있죠. 진심으로. 첫 번째는 저희가 배웠던 표현인데 오늘 타이틀에서 나왔죠. 진심으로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뒤에 꼬리처럼 딱 붙여주면 됩니다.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어디로부터? 나의 깊은 마음으로부터, 즉 진심으로부터. 한국어로는 이렇게 짧은데 영어는 한 줄이 되네요. <laughs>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진심으로부터, 내 우러나오는 마음으로부터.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이렇게 표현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내 생각에 그가 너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하려고 전화했던 것 같아. 이런 문장도 만들 수 있겠죠. 내 생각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I think. 그렇죠. 내 생각에가 없어도 됐어요. 왜냐면 뒤에 뭐뭐 한 것 같아. 이 뜻은 즉 내 생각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렇지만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I think 그가 전화했던 것 같아. 누가? 그가. He just called. 왜요? 말을 하려고. To say 무엇을요? 그가 너에게 미안하다는 말, 그가 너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하려고. To say he is sorry. 그렇죠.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다시 한번요. I think he just called to say he is sorry. 그렇죠. 우리가 미안해 라고 얘기하면 I'm sorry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가 미안한 거기 때문에 he is sorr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I think he just called to say he is sorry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기억하세요. 자, 오늘 배웠던 표현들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는 신나는 tongue twister로 넘어가 보실까요? 발음을 잡아주자고요. Let's go! Tongue twister! 자, 오늘의 tongue twister는 It's my favorite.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tongue twister입니다. 그리고 자신 있는 tongue twister예요. 자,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볼게요. S를 예쁘게 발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S를 예쁘게 발음하면 영어가 굉장히 듣기 좋아지거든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I scream, I scream, you scream, we all scream for ice cream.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거를 세 번 위풍당당하게 쉬지 말고 하시는 게 중요해요. I scream, you scream, we all scream for ice cream. 자, 세 번 시작. I scream, you scream, we all scream for ice cream. I scream, you scream, we all scream for ice cream. I scream, you scream, we all scream for ice cream. Excellent. 이렇게 반복적으로 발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발음이 어느 순간 교정이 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요. 그리고 발음 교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테크닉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recording your own voices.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녹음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날 때마다 tongue twister 하는 걸 녹음해서 다시 들어보고 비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수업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오늘의 tongue twister도 반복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수업에는 더 알차고 재미난 표현으로 또 만나요. Goodbye, everyone!